구급관리팀에서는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과 구급협력 엠오유를 체결하였습니다. 소방감사반에서는 시민부조리 감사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재난대응과에서는 소방왕 선발대회 출전 대표선수 선발전이 있었습니다. 구급관리팀에서는 심정지 구급활동 원래평가 토론회가 있었습니다. 중랑소방서는 열린 다문화 새터민 특별의용소방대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서초소방서는 사월 십육일부터 칠 주간 청계산 일일구 사랑손 프로젝트를 실시합니다. 은평소방서는 북한산에서 산불 예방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강남소방서는 소방가족 양재천 걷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중부소방서는 한국전력 중부지사와 화재 피해 저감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하나입니다. 지금부터 오월 첫째 주 아리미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이십오일 세브란스 병원과 구급협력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협약 주요 내용으로는 심근경색 의심 환자의 빠른 진단을 위한 원격 화상 응급처치 시스템 활용, 심근경색 응급환자의 신속한 치료와 생존율 향상 연구, 구급대원 전문응급처치 교육훈련 지원 등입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이번 협약으로 병원 간 상호 협력을 강화하여 병원 전 단계의 구급 서비스 수준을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 번 더 찍겠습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이십육일 서울소방학교에서 부패 없는 조직문화 정착을 위하여 시민 부조리 감시단 발대식을 가졌습니다. 부패 척결 의지를 천명하고 대토론의 장을 마련하여 청렴도 향상 방안 등을 논의하였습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시민부조리 감시단의 효율적인 운영을 위해 감시단이 중간 경로 없이 본부 소방감사반장 또는 소방서장에게 직보할 수 있도록 부조리 신고 핫라인을 운영합니다. 전국 소방왕 선발대회를 대비한 우리 본부 대표선수 선발전이 이십팔일 구조구급교육센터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속도 방수, 고층 건물 화재 진압, 최강 소방관 경기, 심폐소생술 전체 네 종목으로 개인전 한 종목, 단체전 세 종목으로 진행되었습니다. 각 서에서 선발된 백오십육 명의 정예 소방관들의 강인한 체력과 탁월한 소방기술을 바탕으로 재난 현장 대응 능력을 마음껏 발휘하였습니다. 결과를 살펴보면 진압 분야, 구급 분야에서 서대문 소방서가 일 위를 차지하였고 개인전으로 치러진 구조 분야에서는 광진소방서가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두 배수로 선발하여 삼 개월에 걸친 집중훈련을 거쳐 최종적으로 본선에 나갈 대표를 선발하게 됩니다. 서울소방재난본부는 이십구 일 구급서비스 품질관리를 위한 심정지 구급활동 월례평가 토론회를 개최하였습니다. 삼월 중 심정지 구급활동 자료를 평가하고 심정지 환자 생존율 향상 대책을 모색하고자 개최한 이번 토론회에서는 최용길 서울소방재난본부장, 서울대병원 신상도 교수, 보라매병원 박창배 교수 등 총 칠십여 명이 참석하였습니다.
국민들이 가장 필요로 하는
최용길 서울소방재난본부장님의 격려사를 시작으로 자문위원 위촉, 서울대병원 신상도 교수의 삼월 중 심정지 구급활동 평가 분석, 송경준 교수의 심정지 환자에게 이송병원 선정의 중요성에 대해 심도 있는 토론이 있었습니다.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거는 이제 단 몇 번의 결론.
현재 구급대원들이 현장에서 환자를
이달의 베스트 구급서비스 시상식에서는 소방재난본부 구급관리팀 김경호, 우수소방서의 성북소방서, 우수 일일구 안전센터의 노원소방서 공릉 일일구 안전센터, 베스트 구급대원으로는 성북소방서 기름 일일구 안전센터의 길준억, 박수란, 박종삼, 노원소방서 월계 일일구 안전센터의 유재정, 고대경, 김용철 구급대원이 선정되었습니다.
소방서 김병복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정지 구급활동의 평가에서 이와 같이 선정되었기에 이 장장을 냈습니다. 성북소방서 지방소방서 길준업 이하 내용 지방소방사 박두란 지방소방사 박종 유재정 이하 내용은 소방서 고대경입니다.
중랑소방서는 이십일 일 서울시에서 처음으로 다문화 새터민 특별의용소방대 발대식을 개최하였습니다. 이번에 임용되는 특별의용소방대원은 서울시 중랑구에서 삼 개월 이상 거주하고 우리말 언어 소통이 가능한 외국인으로 전문성과 투철한 봉사정신을 갖춘 필리핀 등 아홉 개국 스물일곱 명입니다. 다문화 새터민 특별의용소방대는 외국인 재난사고 시 통역요원으로 활동하여 재난 현장에서의 소방활동 업무를 보조하게 되고 주택가 화재 취약 지역의 순찰 업무를 수행하여 우리 이웃의 안전을 확보하는 시민 안전지킴이로서 활동을 하게 됩니다.
서초소방서는 이십삼 일 청계산 일일구 사랑손 프로젝트를 실시하였습니다. 청계산 일일구 사랑손 프로젝트는 구급대원 두 명, 구조대원 두 명, 의용소방대원 중 심폐소생술 강사 자격을 취득한 의용소방대 수호천사 스무 명이 심폐소생술 강사가 되어 청계산 등산객들을 대상으로 씨피알 마네킹과 제세동기를 활용해 체험교육을 실시하게 됩니다. 사월 십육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계속됩니다. 이해범 서초소방서장은 최근 급증하고 있는 심정지 환자에 대한 신속한 응급처치와 이를 통한 응급환자의 소생률을 높이고 모든 시민이 신속하게 응급처치를 시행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강남소방서는 새봄을 맞아 이십삼 일 양재천에서 시민의 안전을 기원하고 결속을 다지는 걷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각종 화재 및 사고 현장에 제일 먼저 달려가 활동하며 격무에 시달린 소방대원과 그 뒤를 보살펴주는 의용소방대원 등 사백여 명이 건강과 화합을 위한 걷기 행사와 생활 안전에 관한 홍보 이벤트를 실시하였습니다. 양재천 십 킬로미터 걷기 행사를 시작으로 강남소방서 직원의 색소폰과 통기타 연주, 소방가족을 위해 마련한 경품 추천 행사도 실시되었습니다. 중부소방서는 이십육 일 한국전력 중부지사와 화재 피해 저감 및 사회안전망 확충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습니다. 중부소방서와 한국전력 중부지사는 업무 협약을 통하여 화재 취약 지역에 대한 정기적이고 지속적인 화재 예방 활동과 홍보 활동을 강화하고 특수화재 원인 규명을 위한 합동조사반을 편성하는 등 공조체계를 유지하여 과학적인 화재 감식 기술과 새로운 감시 기법을 공유하기로 하였습니다. 김성수 중부소방서장은 엠오유 체결을 계기로 실질적인 화재 피해 저감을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은평소방서는 이십삼 일 북한산 탐방지원센터와 주변 등산로에서 최윤길 서울소방재난본부장, 서울행정자치위원회 이강무 의원, 은평소방서 의용소방대원, 시민일일구 산악구조대 등 이백여 명이 참가해 산불 예방 캠페인을 실시하였습니다. 안전교육팀에서는 오월 오일부터 오일간 하이서울 페스티벌 행사기간 중 씨피알 체험, 소화기 체험 등 일일구 안전체험 코너를 운영합니다. 소방정책팀에서는 오월 십이일 소방학교에서 창의 발표 대회를 실시할 계획입니다. 오월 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소방공무원 체력검정 평가가 있겠습니다.
이번 달에는 체력 검정이 있는데요. 기존과 다른 종목과 강화된 체력 검정 평가로 인해서 고민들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마음만은 신규 임용 때와 같으시겠지만 체력적으로 많이 힘드실 텐데요. 단기간이 아닌 꾸준한 운동만이 이번 체력평가에서 좋은 결과를 거둘 수 있다고 합니다. 얼마 남지 않은 기간 꾸준한 운동으로 만족스러운 결과 얻으시고 오월 가정의 달을 맞아 가족과 함께 화목한 시간 계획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하나였습니다.